안녕하세요. 개쉬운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푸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요, 개푸쌤이 형용사의 뜻과 형용사의 첫 번째 기술을 알려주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제가 한번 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
형용사는 받침이 니은, 맞죠?
네. 그렇죠.
니은으로 끝나고 명사 앞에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다고 했습니다.
네. 네.
대표적으로 명사로 개쌤을 데리고 오면 잘생긴 형용사로 명사를 꾸미죠.
잘생긴 개쌤.
개쌤. 네, 못생긴 개쌤도 맞긴 한데, 아, 못생긴 개쌤, 그죠?
그렇죠. 반대, 반대. 잘생긴 개쌤.
못생긴 개쌤, 뚱뚱한 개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못생긴 개쌤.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첫 번째 기술 맞죠?
네.
자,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 기술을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형용사의 두 번째 기술 무엇입니까?
네. 자, 주어의 주인공의 상태를 나타내 줍니다.
네. 네. 그러니까 형용사가, 아니, 갑자기 좀 어렵네.
<laughs>
형용사가 주어의 상태를 나타낸다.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 줍니다. 네.
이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제가 지금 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상태가 메롱메롱한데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메롱메롱한 상태.
네. 아, 이게 메롱메롱한 상태네요. 맞네요, 네.
만약에 이제, 어, 회사에 출근했다가 너무 늦게 퇴근을 했어요.
네. 네.
아유, 피곤해.
네.
이런 피곤한 상태.
아.
이 방을 청소를 했더니 너무 깨끗해. 이런 깨끗한 상태. 네.
아. 이게 바로, 아.
환한 상태, 이렇게 밝은 상태, 이런 것들을 꾸며줄 수 있는데, 네.
네.
이게, 어, 규칙이 좀 있어요.
규칙.
그냥 형용사를 냅다 넣으면 되는 건 아니에요.
냅다 안 넣으면 살짝 넣으면 되면 안 될까요?
<laughs> 네.
그것도 안 되는 거죠. 네.
<laughs> 뭐 친구가 하나 필요한데요.
네.
자, 어, 개쌤.
네.
예쁘다라는 영어 단어가 있을까요?
네.
예쁘다.
당연히 있죠.
네.
예쁘다.
영어 단어로?
Cute? Pretty?
프리티는 예쁜이잖아요.
네, 프리티.
그건 예쁜이지 예쁘다가 아니에요.
아, 맞네요. 아까 형용사로 예쁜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아, 그 프리티는 예쁜인데 다로 만들려면,
예쁘다라고 만들면 형용사가 어떤 친구가 하나 있어야 예쁘다라고 변신을 할 수 있어요.
아, 예쁘다라는 거는 그러면 단어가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어, 그렇죠.
결과적으로. 맞죠?
그렇죠.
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그래서 자, 그렇게 어떻다.
네.
이 상태를 표현할 때는 우리는 어떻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깨끗하다, 뭐 착하다, 친절하다, 뭐 이렇게.
귀엽다. 네, 네.
그럴 때 그렇죠.
멍청하다. 네.
어떻다, 이 다자에 해당하는 이 상태를 나타내주는 그 동사가 있어요.
네.
이 동사를 비동사, 비동사라고 하거든요.
동사가 있다. 네.
비동사라고 하는데요.
비동사. 네.
이 비동사는 어, 어떻다라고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네네.
자, 주인공에 따라서 이게 삼 단 변신을 해요.
네네.
am, are, is로 변신을 하는데 이거를 지금 다 배우느냐? 그건 아니고요.
다행입니다.
두 번째 책에서 자세하게 배울 거고요.
네. 네.
오늘은 어떻다라는 녀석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주인공을 I로 둘 거예요.
네.
이 I는 항상 데리고 다니는 비동사가 있어요. 어떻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am이 있습니다.
네.
am.
아, 이거 제가 볼 때도 이거 중학교 나오신 분들이 다 알죠.
그렇죠. I am.
I am.
그렇죠. I am.
네.
그리고 뭐 사람 이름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자, 오늘은 형용사를 집어넣어서 어떻다로 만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나는 I죠.
네, I입니다.
나는 I예요. 나는 어떻다. 예쁜 pretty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예쁘다라고 만들기 위해서 am을 데리고 올게요.
네. 네.
그러면 I am pretty가 되죠.
I am pretty.
그렇죠. 그러면 나는, 예쁘다.
나는 예쁜 아.
그렇죠. 예쁜 다인데 예쁜 다는 어색하니까 우리식으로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예쁘다.
예쁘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형용사를 넣어서
그렇죠. 그렇죠. 어떻다.
어떻다.
그렇죠.
어, 이렇게 해준다는 얘기네요.
네, 주인공의 상태 나타낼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나는 어, 만약에 슬퍼.
네. 네.
슬픈 상태를 나타내주고 싶어요. 내 마음이 슬픈 걸 알려주고 싶어.
네.
그럴 때 슬픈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네.
슬프다라는 딱 한 단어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슬프다라고 나타내려면 바로 이 비동사가 있으면 되죠.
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나는 슬프다니까 I am sad.
그렇죠. I am sad.
I am sad. 예, 이렇게 딱 해주면 나는 슬퍼. 너무 쉽네요.
그렇죠. 자, 그럼 돼지 한 마리 가져볼게요.
네.
자, 이 돼지가 아주 표정이 어때요? 행복해 보이죠?
네, 이 친구가 지금 굉장히 행복해 보입니다.
네. 네. 그러면 여러분 한번 나타내 보세요.
네. 자, 나는 행복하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네.
자,
나는
I.
그 다음에
행복하다.
happy지만 행복하다는
네. am happy.
그렇죠.
아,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저 아까 이게 또 나는 못생겼다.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굳이?
네, 굳이 나는 못생겼다.
예. 예문을 들어도 I am ugly가 되겠죠.
네. 아, 이렇게 네, 그러면 handsome.
잘생긴으로 합시다. I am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갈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이것도 공식이 있는 건가요?
많이 만들 수 있어요. 네.
아, 제가 좀 이과 출신이라 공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네.
네.
말하고자 하는 주인공이 나오면 되는데 우선은 뭐 나도 될 수 있고 너도 될 수 있고 뭐 그녀도 될 수 있죠.
네. 네.
I am pretty. 나는 예뻐.
네.
You are pretty. 너도 예뻐. 그죠?
아.
그 뭐 she's pretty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건 비동사가 막 변하면서 아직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선은 어떻다를 나타내는구나. 이 형용사의 역할이 두 가지 있구나. 오늘 이것만 보여드릴 거고요.
네.
뭐 형용사를 이용해서 문장을 많이 만들어보고 이런 것들은 언제 하냐면 개쉬운영어 문법 이 강, 이 강이 아니라 두 번째 시리즈에서, 두 번째 책에서 자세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공식은 주어 뒤에 be동사가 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동사, 네. 네.
이러면 주어는 어떻다!
어떻다?
주어는 어떻다!
그렇죠.
주어는 똑똑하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돼지의 상태를 볼게요.
네. 아, 이 돼지가 지금 응가를 좀 싸고 표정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가 좀 응가 싸면 이런 표정 많이 짓습니다.
네. 네.
네, 아주 만족스러운인데, 그럼 나는 만족스럽다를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주, 네. 그렇죠.
너무 쉽네요.
근데 만족스러운이라는 단어도 우리나라 말도 좀 어렵다.
네.
그렇죠?
만족스러운, 뭐, 뭐, 만족스러운 뭐가 어렵겠습니까?
만족스러운, 좀 고급 표현이에요.
만족스러운, 여러분들 하실 수 있죠? 저는 알고 있지만 하진 않겠습니다.
<laughs> 이 영어로는 satisfied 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네. 아, satisfied.
네, satisfied.
Satisfied.
그래서 I am satisfied.
아, 아, 나는
줄이면 I'm satisfied.
I'm satisfied.
그래서 나 어, 만족스러워.
아, 그렇구나. 여러분들 뭐 어디 펜션 같은 데 놀러 갔는데 너무 만족하, 만족하게 놀았어요. 그러면 이럴 때 I'm satisfied.
오, I'm satisfied.
이렇게. 아, 여러분들 이러니까 우리가 형용사 단어를 진짜 많이 알아야겠네요.
아, 그러면 표현력이 풍부해지고, 아, 영어 잘하는데?
네.
하겠죠?
야, 그러면 이렇게 형용사만 많이 알고 있어도 우리가 간단한 나의 상태를 나타내는 문장쯤은 이제 여러분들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야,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개프쌤이 어, 형용사의 두 번째 기술을 알려줬는데, 형용사의 두 번째 기술은 비동사와 형용사를 합쳐서 상태를 나타낸다.
주어의 상태를
그래서 뜻은 어, 다, 어떻다.
어떻다.
여러분들, 자, 이게 비동사 넣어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 형용사의 특징, 뭐 기술, 이런 것들은 저희 개쉬운영어 기초영어 문법 교재에 너무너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사실 동영상보다 책이 더 자세히 나왔습니다.
네.
사실 이건 뭐 동영상 안 봐도 여러분들 이해될 수가 있고요.
네.
자, 문법 공부는 이렇게 저희 개쉬운영어 네이버에다가 검색하시면 저희 교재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또 강의들도 찾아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말고요. 또 회화 공부는 어떻게 하느냐? 회화 공부는 또 아이비 영어, 화상영어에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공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날 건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뭐 공부할 건지 한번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명사, 동사, 형용사를 막 섞어서 문제를 내볼 거예요.
여러분들 또 섞으면, 여러분들, 아, 명사는 알아, 동사 알아, 형용사 알아 했는데 섞으면 또 달라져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 머리가 백지 상태가 되는 그 모습을 다음 시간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렇죠.
자, 개쌤과 개풀쌤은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네.
굿바이.
Have a good day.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